안녕하세요. 항상 안전한 금융을 하나로 정리해드리는 대출 공략입니다.
급하게 돈이 필요하신 상황에 대출을 알아보니 많은 서류를 준비해야 하며 거절되어 신용점수가 떨어질까 하는 마음에 대출을 꺼려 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오늘 영상에서는 만 19세 이상의 성인분들 중 본인 명의의 휴대폰을 사용 중이신 분들이라면 100% 승인되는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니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오늘 알려드리는 방법이 만 19세 이상의 성인분들이 휴대폰만 있다면 현금을 마련하실 수 있는 이유는 신용점수와 소득, 직업, 대출 이력 등을 고려하여 승인되는 일반적 대출과 다르게 통신 점수를 토대로 주어지는 휴대폰 온라인 결제 한도를 이용하여 상품권을 구매 후 되판매하는 거래 방식으로 진행되기 때문에 신용점수가 낮더라도 기대출이 있으시더라도 100% 승인 가능하십니다. 휴대폰 온라인 결제 한도를 이용하여 현금을 마련하는 방법은 기존 대출과 다르게 신용점수가 아닌 통신 점수를 토대로 주어지는 한도를 이용하여 상품권을 구매하는 방법이기 때문에 신용점수에 영향 가지 않으며 기존 대출처럼 돈을 빌리는 방법이 아닌 상품권을 구매 후 판매하는 거래 방식이기 때문에 대출 이력이 남지 않아 추후에 꼭 필요하신 대출을 받으실 때 불이익이 생기실 일도 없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휴대폰 온라인 결제 한도를 이용하여 현금을 마련하실 때 단점이 존재합니다. 단점은 한도가 200만 원으로 은행권 대출보다 약간 더 낮으신 점과 불법업체 또는 사기업체를 통하여 진행하시면 입금을 못 받으시는 상황이나 불법적인 일에 연루되실 위험이 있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정식 등록업체를 소개시켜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소개드리는 정식 등록업체는 비상금 플러스입니다. 비상금 플러스는 정식 등록된 업체로 많은 분들이 오랫동안 이용 중인 업체로 고정 댓글에 공식 홈페이지를 방문해 보시면 많은 실사용자들의 후기를 만나보실 수 있으니 믿고 안전하게 진행 가능하시니 맘 편히 고정 댓글에 공식 홈페이지를 접속 후 365일 24시간 운영하는 고객센터를 통해 문의 후 급하게 필요하신 현금 안전하게 마련하셨으면 좋겠습니다.